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헬로우펫 모던 라운딩 테이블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도자기와 유리로 만들어진 이 식탁은 디자인이 진짜 예쁘고 파스텔톤이라서 우리 집 인테리어랑도 찰떡이다. 칠 센티미터 높이로 내 강아지에게 딱 맞춰졌고 급체 방지 기능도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국내산 이천 도자기를 사용해서 품질까지 믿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 세척도 간편하고 흔들림 없이 안정적이라서 댕댕이들이 잘 쓰고 있거든. 이렇게 좋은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입했으니 완전 만족스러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도그아이 반려동물 타이디 테이블 식기 이 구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기 고양이가 생겨서 깔끔한 디자인의 식기가 필요했거든. 이 제품은 도자기로 만들어져서 무게감도 좋고 밀림 방지 기능 덕분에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어. 물그릇과 사료 그릇을 한 번에 담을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서 집안 분위기를 해치지 않고 세척도 간편하니 위생적으로 관리하기 좋더라고. 하지만 작은 반려동물에게는 높이가 살짝 높은 감이 있어서 조정할 필요가 있을 수도. 전반적으로 반려동물과 보호자 모두에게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추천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팔업에서 나온 강아지 고양이 밥그릇 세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올리브그린 색상이 인테리어와 완전 찰떡이네. 특히 높이가 조절 가능해서 우리 집 반려동물이 목을 편하게 하고 먹을 수 있는 게 정말 마음에 들어. 식기는 도자기 재질이라 위생적으로 관리하기에도 좋아서 세척도 간편해. 미끄럼 방지 설계 덕분에 그릇이 쉽게 움직이지 않아서 안정감도 있어. 반려동물 건강 챙기고 싶다면 이거 강력 추천이야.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